대체투자 팔 기 사 팀 투자 설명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 투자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CBD 권역 프라임 오피스에 투자할 수 있는 한정적인 기회라는 점입니다. CBD 권역 내 프라임 오피스 매물은 한정되어 있으며 시장에 나올 매물 또한 희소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타 자산과 비교했을 시 전용률이 높고 엔오씨는 낮, 낮은 업무 접근성이 높은 해당 자산에 대한 투자 기회는 한정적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존 multi-tenant 임차인 구성에 더해 신규 임차인과의 장기 임대차 계약으로 낮은 공실률을 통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이 기대됩니다. 현재 해당 자산은 신용도가 우수한 multi-tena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향후 임대 마케팅 전략을 통해 유치할 서울시의 핀테크랩은 장기 계약을 통해 안정적으로 배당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는 해당 자산 주변 지역의 재개발로 인한 공시지가 상승으로 높은 매각 차익이 기대된다는 점입니다. 을지로 상가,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재개발을 통해 해당 자산 주변 지역의 환경이 개선되고 CBD 권역의 확장이 이루어져 공시지가가 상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최근 오 년간 해당 자산의 공시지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였으며 이는 향후 매각 시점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돼 높은 매각 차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인애비뉴 비동은 서울시 중구 위-, 을지로에 위치하고 지상 이십오 층, 지하 육 층, 총 연면적 만 구천사백이십구 평에 달하는 프라임 오피스입니다. 전용률은 오십오 점 칠이 퍼센트, 천정고는 이 점 칠 미터의 우수한 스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산 분석입니다. 본 건물은 multi-tenant로 구성되어 있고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 가로, 가시성이 좋으며 높은 접근성과 개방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면 창문 형태, 이 점 칠 미터의 천장고, 장방형 구조를 통해 쾌적한 업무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해당 자산은 인근 프라임 오피스 대비 높은 전용률과 낮은 엔오씨를 갖추고 있어 탄탄한 임차 수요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표를 보시면 인근 프라임 오피스 중 가장 높은 전용률과 상대적으로 저렴한 엔오씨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다음으로 입지 분석 중 임차 수요 분석입니다. 파인애비뉴 비동은 CBD 확장지구에 위치하여 높은 업무 접근성을 가진 자산이며 임차에 유리한 교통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 타 권역으로의 업무 이동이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해당 자산은 높은 임차 수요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입지 분석 중 개발 가능성 분석입니다. 파인애비뉴 비동은 을지로 상가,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재개발을 통해 지속적인 공시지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재개발로 인해 최근 오 년간 급격한 공시지가 상승이 있었고 이러한 추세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임차 현황 분석입니다. 현재 해당 건물은 신용등급이 우수한 다수의 임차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비중에서 약 오십 퍼센트가 신용등급 A 이상의 임차인이며 임차인 산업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임차인 현황은 한솔제지를 비롯한 대부분의 임차인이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를 통해 안정적으로 임차 계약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 개요입니다. 먼저 투자 구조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펀드명은 팀포 부동산 투자신탁 제일 호 파인 에비뉴 비동입니다. 펀드의 수익은 임대 수익으로부터 오게 되며 보증금을 포함해 선순위 대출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 후순위 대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나머지는 우선주와 보통주로 자금 조달할 예정입니다. 투자 요약입니다. 펀드 보유기간은 십 년이며 배당 수익률과 아이알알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 배당은 육 개월마다 지급될 예정입니다. 펀드 개요입니다. 본 자산의 투자 금액은 약 육천오백팔십삼억 원으로 담보대출 약 사천사백오십오억 원, equity 약 천구백칠십오억 원으로 조달할 예정입니다. 주요 가정사항입니다. 대출금리는 선순위 이 점 팔오 퍼센트와 후순위 사 점 팔사 퍼센트로 정했으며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 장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십오 퍼센트인 공실률은 향후 일 퍼센트까지 점차적으로 줄여나갈 예정이며 펀드 보유기간 십 년은 multi-tenant 오피스의 평균 보유기간 오 년에 서울시와 임차할 것을 예상하여 오 년을 더해서 십 년으로 산정하였습니다. 엘티브이 산정 시 파인 에비뉴 비동이 씨비디 권역의 multi-tenant prime 오피스에 비해 공실률이 낮거나 낮아질 기대를 반영하여 선순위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 후순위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를 설정하였습니다. 대출금리 산정에 있어 비교자산인 종로타워와 센터플레이스의 대출금리와 매입 시점 국고채금리 간의 스프레드의 평균을 산정하여 파인 에비뉴 비동의 대출금리, 아, 국고채금리를 더해서 이 점 팔오 퍼센트, 사 점 팔사 퍼센트를 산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수익입니다. 매입 시점 캡 레이트는 삼 점 일일 퍼센트, 공실을 해소할 경우 매각 시점 캡 레이트는 삼 점 삼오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우선주와 보통주의 경우 배당 수익률이 칠 점 일이 퍼센트, 이 점 삼칠 퍼센트로 예상되며 매각 차익 반영 시 더 높아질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매입가격 분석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거래사례 비교법의 경우 거래 시점을 고려한 보정 평단가를 산출하여 파인애비뉴 비동에 대입한 결과 육천이백육억 원이라는 비준가격이 산출되었습니다. 수익환원법의 경우 공실 해소 시점의 엔오아이와 씨비디 권역 프라임 오피스 추정 캡 레이트를 적용한 결과 약 육천삼백구십오억 원이라는 적정 가격이 도출되었습니다. 따라서 비교 방식과 수익환원법 두 가지 감정평가 방법을 이용하여 매입가격을 분석한 결과 육천이백억 원이라는 매입가격은 합리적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매각가격 예상입니다. 저희는 세 가지 요소를 반영하여 매각가격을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요소는 지난 십 년 동안의 개별 공시지가 상승률을 바탕으로 한 연평균 개별 공시지가 추정 상승률입니다. 두 번째는 향후 씨비디 권역의 프라임 오피스 공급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을지로 삼가 및 세운지구 재개발로 주변 상권 발달과 지가 상승이 기대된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시장 분석입니다. 먼저 서울 오피스 임대시장은 임대인 우위 시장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향후 약 사 년간 공급 부족 현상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며 공실률이 빠르게 하락하고 임대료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매매 시장의 경우 코로나십구로 인해 시중 유동성이 풍부해지면서 국내외 투자자들의 자금이 서울 프라임 오피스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거래 규모가 지속적으로 증가해 왔으며 평당가는 삼천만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씨비디 권역 오피스 시장에 대한 분석입니다. 씨비디 오피스 역시 약 이천이십삼 년까지 신규 공급이 제한적일 전망입니다. 반면에 임차 수요는 견조하여 지난 삼 년간 씨비디 오피스 순흡수, 순흡수 면적이 꾸준히 증가해 왔습니다. 또한 씨비디 권역 오피스의 공실률은 이러한 공급 제한과 견조한 수요와 맞물려 작년 이 분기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였습니다. 특히 을지로 권역은 씨비디 평균 공실률보다 낮은 자연 공실률에 근접한 수준의 공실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실률이 낮게 유지됨에 따라 렌트프리 기간이 감소하여 실질 임대료의 상승이 관측되었습니다.
다음은 자산운용 전략입니다. 첫 번째, 저희 공실 해소 전략입니다. 파인애비뉴 비동이 위치한 을지로 시장 현황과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핀테크 업계의 커지는 존재감으로 인하여 서울시와 협업을 통해 제삼의 핀테크랩을 을지로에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울시 디캠프에서 여의도 마포구 지역에 핀테크랩을 조성하였으나 업무 공간이 부족하여 향후 공간 확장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하여 본 빌딩의 십 층에서 십사 층 그리고 십육 층 절반에 서울시가 지원하는 핀테크랩을 개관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공실 해소 전략입니다. 강남 권역에 위치하고 있고 확장 이전 수요가 존재하는 법무법인 민주를 십칠 층 공실에 입주시킬 계획입니다. 법무법인 민주는 변호사 오십이 인의 구성원으로 중형, 둔 중형 로펌으로서 현재 홍익대학교 강남교육원에 사 층으로 분리하여 입주하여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해당 건물의 공실을 확장 임차하였지만 해당 건물의 공실이 미발생하여 추가적인 확장 공간이 확보, 확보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임대 마케팅 계획입니다. 저희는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보장된 서울시와 법무법인 민주를 유치하여 본 건물을 공실률 일 퍼센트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부기관 특성상 안정적인 장기 계약을 선호하기 때문에 서울시와 계약을 십오 년 이상 연 임대료 상승률 이 퍼센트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본 건물의 육 층에서 구 층까지 임차인의 계약 만료 기간이 평균 삼 년 이내이기 때문에 핀테크랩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사전 협상을 통해 공간 확장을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십육 층에는 기존 및 신규 입주 기업을 위하여 공용 공간을 제공하고 기업 간 네트워킹 서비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위험관리 및 대응 방안입니다. 어, 간략한 위험과 위험의 종류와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매입 관련 위험입니다. 어, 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본 투자 대상 매입 가격은 적정한 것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매각 관련 위험입니다. 현재 저희는 본 건물을 보유기간 십 년으로 예상하고 있고 매입 후 칠 년이 경과한 시점부터 매각 자-, 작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주어진 시장 환경 안, 환경 안에서 최, 가장 유리한 가격에 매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부동산 운용 관련 위험입니다. 첫 번째, 임차인 신용 위험입니다. 어, 임차 비중이 가장 높은 한솔제지와 장기 고-, 어, 공실 해소 전략 타깃 임차인인 서울시는 어, 모두 에이 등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 등급 이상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수한 신용 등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실 위험입니다. 주요 기존 임차인인 한솔그룹은 어, 임대 면적을 현재 삼천 평 이상 소화하고 있는 데 반해 인근 씨비디 프라임 오피스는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아, 씨비디 프라임 오피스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한솔, 어, 기존 임차인들과의 재계약이 실패할 가능성이 낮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서울시 핀테크랩 유치에 관해서는 서울시와 사전 협의를 통하여 확장 수요가 있음을 확인하였고 기본적인 계약 사, 계약 관련 사항을 검토하였기 때문에 서울시 핀테크랩 유치에 관해서도 실패할 위험이 낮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파인 애비뉴 비동 매입 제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